언니들 까꿍 까꿍 리까꿍. 제가 우선은 어 이제 꽃 모양을 만들 건데요. 어 여기다 양면 테이프를 조금씩 조금씩 다 발라놨어요. 요거 그냥 요거를 똑 떼서 요렇게 붙여놨어요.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릴 원리는 어, 알아두시면은 다양한 데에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먼저 글루건을 발라둡니다. 그리고 말려주세요. 그리고 살짝 말랐을 때 양면 테이프예요. 양면 테이프를 그대로 요렇게 굳을 때까지 놔, 놔주시면은 요게 어떻게 되냐면은 그 코팅한 것처럼 돼요. 아직 덜 말랐을 텐데 어, 대충 마른 것 같네요. 그리고 쓱 떼면, 아, 덜 말랐네요. <laughs> 덜 말랐어요. 성격이 급한 한국인입니다. 덜 말랐지만 저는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떼면은 이렇게 코팅한 것처럼 되거든요. 이 원리를 이용하시면은 뭔가 좀 다양한 걸 하실 수 있으세요. 자, 그럼 이제 꽃 모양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글루건을 짜줍니다. 그 양면 테이프 발라놨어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약간 꽃 모양, 꽃잎을 한 입 한 입 올린다 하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실패하면은 영상 다 날리는 건가? <laughs> 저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? 실패하면 영상 다 날리는 건가? 그냥 아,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꽃잎 한 입 한 입 올리듯이 올려주시고요. 벌써 모양이 어느 정도 잡혀가고 있습니다. 얘도 꽃잎 한 입 한 입 올려주세요. 이제 네 개를 한 번에 갈게요. 글루는 듬뿍. 어차피 뒷면은 아무도 안 보니까요. 그리고 코팅한 것처럼 될 거예요. 뒷면이 판판하게 될 거라서 또 꽃잎을 한 입 한 입 올려주시고 오, 방금 여기 글루건 다 왔거든요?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런 거 안 뜨거워요. 근데 하여튼 뜨거운 걸 진짜 잘 만져요. 제 영상 따라 하실 때는 면장갑 꼭 끼고 하세요. 저 따라하다가 화상 입었다 그러면 진짜 속상할 것 같아요, 언니들. 오, 이제 저는 이 그린 컬러가 너무 좋더라고요. 약간 진짜 막 뭐랄까 풀잎색? 풀잎색? 그리고 아 이거 이번에 버건디 해야지. 버건디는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이게 마지막 리본이에요. 그리고 이제 장식을 올려줄게요. 버건디는 장식도 골라놨어요. 이렇게. 너무 예쁘죠? 이거 집게핀, 집게, 성인 집게핀 같은 데다 올 들어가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앞전에 제가 아까 그 원리 설명드렸잖아요. 그 원리를 토대로 앞에 완성 미리 사실 두 번째 재촬영입니다. 해둔 애들이 있는데 요렇게 똑 떼면은 떨어집니다. 뒷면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. 똑 떼면 떨어집니다. 그리고 이것도 덜 말랐네요. <laughs> 똑 떼면 떨어집니다. 이것도 똑 떼면은 완전 말랐을 때 하면은 슥슥슥슥 하면 다 떨어져요. 이렇게 슥슥슥슥. 자, 마지막으로 세 개만 더 보여드리고 어, 천천히 따라한다는 느낌으로 꽃잎을 한 잎 한 잎 올려주세요. 글루는 듬뿍 올려주시고 꽃잎을 한 잎 한 잎. 하늘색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일 탄 리본은 못 쓰는 컬러가 없어요. 다 여기 갖다 대면 예쁘고 저기 갖다 대면 예쁘고, 그리고 색감도 사진빨을 진짜 잘 받는 것 같아요. 실, 실 컬러도 되게 예쁘지만 요렇게, 아, 잡소리가 많았네요. <laughs> 이렇게 꽃잎을 한 잎 한 잎 올려주시고, 어, 꽃잎 하나 어딨지? 꽃잎이 하나가 없네요. <laughs> 얘는 그럼 네잎클로버로, 오, 예쁘다. 얘는 그럼 진주로 합시다. 네잎클로버 같지 않아요? 그리고 장식 붙여야 되니까 또 글루건을 싸주시고요. 엄마, 네잎클로버다. 눈 쏘고, 쏘고. 자, 여기에 충분히 말랐을 테니까요. 한번 떼봅시다. 슥 떨어지죠? 그리고 코팅한 것처럼 됐어요. 만약에 어, 나 이거 글루건 튼튼하지 않은 것 같은데 조금 더 하고 싶은데 하시면은 여기다 그대로 두고 글루건을요, 요 사이사이에 싸주시면은 돼요. 그리고 얘도 떼볼게요. 얘 이렇게 슥슥 떼면 다 떨어져요. 이렇게 코팅한 것처럼. 대망이 버건디. 너무 예쁘죠? 그냥 요런 집게핀에다가 요렇게 하나만 얹어줘도 벌써 예뻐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